화가 더 커지는 이유는 화날 때 그런 감정을 느끼는 나 자신을 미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내는 내 모습을 스스로도 허용하고 싶지 않지만 화가 올라오면 스스로가 밉고 타인에 대한 죄책감도 느껴지기 때문에 그러한 감정을 느끼지 않기 위해 다른 외부 자극을 찾거나 다른 사람 또는 환경을 자꾸만 바꾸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무 효과 없습니다. 스스로를 미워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원하는 대우를 못 받습니다. 내가 미움을 계속 주변에 방출하는데 타인이 나에게 사랑을 되돌려주기란 쉽지 않으니까요. 사람이 화를 낼 때 공기를 모아서 그 속에 모기를 집어넣으면 모기가 금방 죽는다고 합니다. 화낼 때 스스로에게 독소를 뿌리고 있는 건데요. 화가 쌓여 있다면 그 화를 느껴줘서 해소해야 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화를 내면서 화내기 싫은데 지금 이 상황이 너무 싫다. 이 화를 빨리 없애버리고 싶다. 이런 내 모습이 너무 싫다는 마음으로 화라는 감정에게 적대심을 가지고 있으면 화를 자주 낸다고 해서 해소되고 풀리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감정을 아이라고 부릅니다. 감정 아이 입장에서 너 빨리 좀 없어져, 짜증나! 라는 말을 들으면 소원대로 빨리 떠나주고 싶을까요? 네가 살아온 세월만큼 나를 계속 무시하고 억눌렀는데 내가 가라고 소리 지른다고 당장 떠날 것 같아? 넌 왜 이렇게 나를 미워하는 거야? 하며 감정 아이는 더욱 상처받아 자신을 제대로 바라봐주고 허용하고 인정해줄 때까지 더욱 거세게 마음속에서 활개치고 다닐 겁니다. 영원히 없애야 하는 성가신 존재로 여기면 평생 이 아이와 싸워야 합니다. 화가 올라오면 아 그래 화났구나. 그렇게 느낄 수 있지 하고 알아차리고 화와 함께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도 가만히 느껴봅니다. 감정을 느낄 때 신체 어딘가에서 특정한 감각으로 느껴질 겁니다. 아 싫다 빨리 사라져 라고 말하지 말고 따뜻하게 안아줘 보세요. 감정 아이랑 화해하고 극강의 자유로움과 해방감을 느껴보세요. 이 아이는 나와 평생 같이 살아온 거예요. 나의 일부입니다. 강아지가 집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아도 여전히 사랑스럽게 바라보듯이 내 모습이니까 어떤 모습을 하고 있든지 사랑스럽게 바라봐주는 연습을 조금씩 하시면 좋아질 겁니다.